남자도 요구하면 저주가 계속됩니다. 따라서 남자는 남자의 노동의 저주에 걸린 것이 아니라 여자도 인위적으로 무엇을 자꾸 하려고 하면 안 되는 것처럼 우리 남자들도 일하는 것에 너무 매달리지 않을 때 저주가 풀릴 수 있습니다.
네 아내의 말을 듣고 종합주석 하와를 주관하여 선한 길로 이끌어야 할 아담이 오히려 아내의 장중에서 놀아난 것을 책망하는 말이다. 수고하여야 땀 흘려가며 일하는 노동이나 그에 수반되는 고생스러움을 의미한다. 물론 타락 전에도 아담은 노동을 했었다. 그러나 그것은 자기 성취감과 기쁨을 맛볼 수 있는 복된 성격의 것이었지 결코 생계 유지에 수고스러운 방편은 아니었다.
아멘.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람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는 아내의 말을 듣고 선한 길로 가야 되는데 그것이 아니라 아내의 장중에 놀아나는 어리석은 아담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따라서 그 후로 남자에게는 노동이 기쁨이자 성취였는데 그것이 아니라 생계 수단으로 사용이 되게 되는 저주를 받게 됩니다. 일하는 것이 기쁨이자 성취가 된 사람은 저주가 끝나는 사람인데 우리의 생계 수단으로 하게 되면 늘 한계가 있고 지치고 힘들고 생계 수단으로서 하는 모든 것이 저주가 되지만 우리 삶 속에서 기쁨과 성취로 하는 모든 일이 하나님의 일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즉 우리의 자아가 거듭나기 전에는 우리는 결코 생계 유지에 수고스럽고 고통스러운 노동에서 벗어날 수는 없다. 그러나 우리의 자아가 거듭날 때 그것은 자기 성취감과 기쁨을 맛볼 수 있는 복된 성격의 노동으로 승화되어 다가온다.
아멘. 거듭난 사람에서도 많이 배우셨겠지만 우리의 자아가 거듭나야 우리의 삶 속의 생계수단이 기쁨과 성취로 변하게 됩니다. 자아가 거듭난다는 것은 나의 생각이 변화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계와 기쁨은 종이 한 장 차이라고 생각하는데 이 차이가 우리들의 삶 속에서 신앙 속에서 육적 세계와 영적 세계로 나뉘게 됩니다. 우리의 생활이 생계를 유지하는 수준에 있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이 기쁨과 성취를 맛보는 귀한 단계까지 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즉각적으로 순수함과 영화로움을 상실하고 죄책감을 느낍니다. 그들은 자신의 노력으로 벌거벗은 것을 감추려고 하였으나 하나님은 자기 노력이라는 옷을 허락지 않으셨다. 이보다 더한 것은 하나님과 교제하고 싶은 욕망을 잃은 것이다. 하나님이 접근하시는 것을 듣고 숨었다. 죄의식, 두려움, 수치심이 불순종하기 전에 그들이 즐겼던 하나님과의 교제를 깨뜨린 것이다. 또 한 가지 주목할 것은 남자가 여자의 핑계를 대고 여자는 뱀의 핑계를 대듯 자기 방어가 커가고 있는 점이다. 우리는 여기서 죄의 비극적인 내적 결과들을 보게 됩니다. 남자에게 내려진 저주의 심판은 일하는 것입니다. 남자들은 무엇인가 끝없이 일할 것을 찾아 일하려고 하는 것이 저주입니다. 그러므로 안식 대신에 고통이, 동산에서 다스리는 기쁨 대신 밭에서의 땀과 노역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멘. 남자들은 평생 무슨 일을 하려고 합니다. 남자들은 자꾸 일을 시작하고 그러다 보니까 안식이 없고 고통이 오게 됩니다. 쉼이 있기 때문에 오는 것인데 남자들은 그 안식을 얻기보단 뭔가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자를 통해 선악과를 먹은 아담과 하와는 서로 하나님의 교제가 끊어지게 되었고, 둘째, 사람들의 관계가 교제가 끊어지게 되었습니다. 그걸로 인해서 생긴 게 바로 자기 방어적인 기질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과 동행하지 못하고 서로 다른 마음을 갖게 되고 하나님뿐 아니라 사람과도 교제가 끊어지게 되었습니다. 교제가 끊어지게 되고 자기 방어가 끝나면 우리는 우리의 삶 속의 노동의 저주가 끝나지 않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하고 기쁨과 성취감을 얻어서 우리의 노동의 저주, 하나님과의 교제의 저주를 푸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일이 하나님의 형벌은 아닙니다. 일에 죄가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형벌은 일할 때의 땀과 노고이며 자연의 방해입니다. 죄로 말미암아 모든 피조물이 저주를 받고 속박을 받게 되었습니다. 창세기 3장 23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그 사람을 내어 보내어 그의 근본된 토지를 갈게 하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그들을 추방했다. 그들이 선악과를 따먹고 자기만 위하면서 하나님으로 살려고 하지 않고 물질로만 살려고 하기 때문에 쫓겨났다. 근본된 토지를 갈게 하시니라. 하나님이 주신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 실과를 먹지 못하게 되었고 수고하며 땀을 흘려야만 겨우 먹고 살게 되었다. 즉 영적인 안식과 누림의 삶에서 육적인 노동과 수고의 세계로 살아가게 되었다.
아멘. 남자는 여자가 준 선악과를 먹은 뒤에 자연스럽게 그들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남자의 저주의 시작이라 할 수 있습니다. 남자들은 그리고 후에 근본된 토지를 갈게 하셨다고 말씀하셨는데 땅의 차원으로만 살게 되었습니다. 노동의 저주인 것은 땅의 차원의 일만 하기 때문입니다. 땅의 차원의 일은 기쁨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영적인 차원의 노동이 회복되어야 합니다. 우리들은 우리의 삶 속에서 무언가 사실을 보는 것을 그치고 하나님의 믿음의 세계로 들어가야 합니다. 그때부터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산으로 올라갔을 때 반대쪽에서는 하나님이 양을 올려 보내십니다. 이 양은 산 중턱에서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산 꼭대기에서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왜냐? 하나님이 이삭을 찌르려는 아브라함을 멈춰주는 음성을 들려주기 전까지 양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먼저 순종하는 믿음의 세계로 들어가야 합니다. 내 수고가 아니고 내 열심이 아니고 하나님이 일하실 수 있도록 우리를 순종의 모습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기도만 하면 되고 말씀만 읽으면 되는 줄 알았습니다. 또 말씀을 많이 알면 모든 것을 다 이루어 주시는 것처럼 생각할 때가 많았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열심히 산다고 해서, 열심히 기도한다고 해서, 열심히 말씀을 본다고 해서 모든 것이 이루어지진 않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따먹은 안식 선악과의 저주가 지금도 우리들 속에 남아있기 때문에 우리는 다시 하나님과 교제 관계를 회복하셔야 합니다.
창세기 3장 24절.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편에 그룹들과 두루 도는 화염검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시니라. 그룹은 천사의 일종이고 화염검은 말씀을 가리킨다. 범죄하면 낙원에 쫓겨나는 동시에 거기에 다시 못 들어가도록 천사가 막고 하나님의 말씀이 막을 것을 가리킨다. 즉 범죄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가책이 되어 영적 평안과 안식을 누리지 못하게 된다.
아멘. 에덴으로 우리는 들어가야 되는데 왜 들어가야 되느냐? 바로 생명나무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 나무는 우리가 선악과를 따먹은 이후에 더 이상 먹을 수 없도록 하나님이 화염검과 그룹들을 통해서 지키게 하셨습니다. 화염검이라는 것은 말씀이고 그룹은 천사를 의미하는데, 우리가 이 생명나무에 나아가고 싶어도 말씀과 천사가 못 들어가게 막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린 들어가야겠죠. 안 들어가면 안 되잖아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 옷을 빨아야 합니다. 우리의 옷을 바로 어린 양의 피, 그 피로 빨아야만 해결이 됩니다. 그 피를 빨기 위해서 우리는 주님의 십자가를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십자가를 메고 지고 우리의 삶 속에서 다시 회복시켜야 합니다. 그러면 바로 천사가 도움을 주고 하나님이 우리를 다시 사용하십니다. 우리는 우리가 무엇을 하면 되는 것처럼 매번 생각합니다. 왜? 내가 하나님 잘 믿으면, 내가 하나님한테 충성하면, 내가 하나님한테 무엇을 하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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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무엇을 하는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니라 순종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 말씀 따라 순종해서 하나님이 하시고 싶은 일을 하실 수 있도록 우리가 본이 돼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시는 그 동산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하였으므로 지상의 에덴 동산은 없어지고 말았다. 그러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영적 낙원이 회복되게 하였고 그리스도가 재림하실 때에 천년 왕국의 낙원을 회복하게 하셨다. 위와 같은 저주로 지금 우리 인간의 수고로 얻게 되는 결과물은 영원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먼저 인간의 타락으로 인한 저주를 끝내야 하며 그 저주가 끝나면 영원한 영생의 결과를 누리며 살아가게 됩니다. 성경에서 옷은 흔히 구원의 상징입니다. 탕자가 집에 돌아오자 깨끗한 옷으로 입혀졌습니다.
아멘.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저주를 빨리 끝내야 합니다. 타락의 저주, 선악의 저주를 끝내야 됩니다. 이것이 끝내지 않으면 무슨 일을 해도 잘 안 됩니다. 그것이 바로 남자의 저주, 여자의 저주입니다. 선악과를 따먹고 하나님이 처음 내린 저주가 바로 이것입니다. 여자에게는 아이를 낳는 고통, 남자에게는 자기가 일을 해서 땅을 파서 먹을 것을 구해내야 되는 고통이 시작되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의 삶 속에서, 내 신앙생활 속에서 우리의 저주를 끊어야 합니다. 뭔가 하려고 하는 그 마음이 저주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따라가고 그 말씀을 지켜 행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차원이 아니라 하나님이 일하시는 차원의 축복의 단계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이사야 61장 10절과 스가랴 3장에 보면 내가 여호와로 인하여 크게 기뻐하며 내 영혼이 나의 하나님으로 인하여 즐거워하리니 이는 그가 구원의 옷으로 내게 입히시며 의의 겉옷으로 내게 더하심이 신랑이 사모를 쓰며 신부가 자기 보물로 단장함 같게 하셨음이라. 자기 의와 선한 행위라는 옷은 더러운 옷에 지나지 않는다. 이사야 64장 6절에 대저 우리는 다 부정한 자 같아서 우리의 의는 다 더러운 옷 같으며 우리는 다 쇠폐함이 잎사귀 같으므로 우리의 죄악이 바람같이 우리를 몰아가나이다.
아멘. 우리가 생명나무로 나갈 때는 옷을 빨라고 하셨습니다. 우리의 의가 살아있는 한 우리는 일의 저주에 걸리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의의 옷을 빨아서 내가 하는 일이 멈춰져야만 우리는 다시 일을 해 나갈 수 있습니다.
여자들은 의의 옷을 빨아서 생명 나가기 위해 무엇을 요구하지 말아야 합니다. 의의 옷은 무엇을 요구해서 들어주는 것이 아니라 순종할 때 의의 옷이 빨아지는 겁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우리들의 옷은 더러운 옷이라고 말을 하고 계십니다. 무화과 나무로 옷을 입혔을 때 하나님은 그 옷을 벗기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가죽 옷을 만들어 입히십니다. 인간이 만든 옷, 무화과 나무의 옷, 그리고 모든 옷들은 벗겨집니다. 요셉이 아버지가 만들어주신 그 아름다운 세마포 옷을 형들이 벗겨버렸듯이, 그러나 하나님의 그 귀한 애굽 총리의 옷은 아무도 벗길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입혀주는 옷을 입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옷을 입히면 벗길 자가 없다. 인간의 의의 옷은 언젠간 벗겨지지만 하나님께서 입히신 의의 옷은 누구도 벗길 자가 없다. 그래서 우리 인간의 수고로 얻은 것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주신 것만이 영원하며 완전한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이 입혀주신 옷만이 영원한 겁니다. 많은 사람들은 자기 계획표를 가지고 기도를 합니다. 주문 외우듯이 또는 형식적으로 아니면 남이 보는 것을 의식해서. 그런데 그런 것은 전부 내 기도가 저주가 되는 겁니다. 우리의 수고와 애씀을 통해서 얻는 모든 것은 하나님은 다 더러운 옷이라고 말하십니다. 우리가 우리의 모습들이 변화되고 순종할 때 그 기도는 내 차원의 기도가 아니라 온전한 기도가 되어 갑니다. 바로 나의 그 의의 옷을 빨았던 것처럼 우리가 우리들의 모습에서 순종의 모습, 믿음 생활의 모습이 변화되어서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는 대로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창세기 41장 37절에서 43절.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가 이 일을 좋게 여긴지라. 바로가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요 하고 요셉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네게 보이셨으니 너와 같이 명철하고 지혜 있는 자가 없도다. 너는 내 집을 다스리라. 내 백성이 다 네 명령에 복종하리니 내가 너보다 높은 것은 내 왕자뿐이니라. 바로가 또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애굽 온 땅의 총리가 되게 하노라 하고 자기의 인장 반지를 빼어 요셉의 손에 끼우고 그에게 세마포 옷을 입히고 금사슬을 목에 걸고 자기에게 있는 버금수레에 그를 태우매 무리가 그의 앞에서 소리 지르기를 엎드리라 하더라. 바로가 그에게 애굽 전국을 총리로 다스리게 하였더라. 즉 사람에 의해서 입혀지면 사람에 의해서 벗겨지지만 하나님께서 입히시면 누구도 벗길 자가 없게 되는 세계가 영적인 세계며 이 땅의 저주가 끝난 세계입니다.
아멘. 이 땅의 저주가 끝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이 입히시는 옷을 입는 저와 여러분이 되셔야 합니다. 오늘 요셉이 하나님을 받고 그가 총리가 되었고 형들을 용서할 때 이런 말을 했죠. 형들이 나를 판 것은 사실이지만 형들 뒤에 하나님이 했다고 말을 합니다. 우리의 사실적인 눈으로 보면 형들 가만 놔두겠어요? 내가 총리인데. 에? 내가 이제 막강한 권력을 갖고 있는데, 어? 나를 갖다가 구덩이에서 꺼내서 팔아가지고 자기들만 잘났다고 나를 어떻게 했는데, 요셉이 인간인데, 인간이잖아요. 요셉이 뭐 신도 아니고. 근데 자기를 형들이 팔아가지고 아무도 모르는 곳에 살아서 가본 적이 없는 애굽 땅으로 끌려가가지고 믿음의 생활을 한다는데 또 보디발이 잘 봐줘갖고 이쁘게 보고 있는데 그놈의 여자가, 그놈의 보디발의 아내가 나를 꼬시려고, 나를 어떻게 해보려고 그랬단 말이에요. 근데 자기는 잘못한 게 없어. 요셉 스스로 느낄 때는. 근데 계속 좋은 쪽으로 나가야 되는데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일을 충성하고 있으면 좋은 일이 계속 만들어 돼야 되잖아요. 근데 아니야. 왜? 자꾸 나쁜 일로 가. 왜 내가 힘들어지게 해? 내가 하나님 잘 믿는데 왜 나를 왜 고통 속으로 더 밀고 가냐.
우리 그런 생각 많이 하잖아요. 아니, 내가 목사고, 어? 내가 뭔데? 그럼 내 교회가 잘 돼야 되고, 뭐 하나님이 은총 붙여주셔서 막 뭐가 내가 움직이기만 하면 뭐가 막 이렇게 불화살이 돼가지고 막 이렇게 열매가 막 이렇게 돼야 되잖아요. 그래야 나 기분이 나지. 그래야 하나님 일 얼마나 열심히 더 할 거야. 근데 하나님 그러지 않으세요. 왜? 서서히 서서히 기회를 주세요. 내가 가지고 있는 달란트, 그 달란트에 맞게끔 넘어지지 않도록. 우리가 내 달란트는 요만큼인데 자기 하고 싶은 일은 이만큼이야. 그러다 보면 어떻게 되느냐? 넘어져요. 그리고 넘어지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스스로 고통받아요. 괴롭습니다. 왜? 무엇이 싹트냐? 교만이 싹트요. 교만이 싹트다 보니까 자기 생각이 더 하나님의 생각이 아니야. 내 생각. 내 생각이 자꾸 나를 주장해서 이끌어 가려고 그래. 근데 우리는 그걸 몰라. 왜? 내 생각이 바로 하나님 생각이야. 나는 그렇게 기도했어. 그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했어. 그러니까 이건 하나님의 일이야. 실은 하나님이 내한테 그렇게 하라고 그러지 않으셨어요. 내가 만든 기도에다가 하나님을 갖다 붙이셨어. 붙여놓고 이건 하나님의 일이래. 그러니까 하나님 들어주시나? 안 들어주시지. 모든 일에는 하나님의 역사하실 수 있도록 우리가 우리의 모습을 내려놔야 돼. 내 모습이 있는 한 하나님 일하시지 않으세요. 일을 못 하세요. 왜? 내 고집이, 내 아집이 하나님의 생각보다 더 강해. 그러니까 순종이 안 돼. 들려지질 않아. 보이지가 않아. 그냥 내 뜻대로 가서 내가 일어나야만 뭐가 된 거야. 왜? 하나님한테 의탁하지 않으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본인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순종해서 따라오길 바라시는데 우리는 하나님을 갖다가 나한테 맞춰서 하나님이 나를 따라오게끔 하려고.
그러다 보니까 너무너무 자기 주장이 강한 믿음들을 갖게 돼요. 왜? 내가 하나님 위해 충성하고 있어. 열심히 있어. 뭐 했어? 뭐 했어? 뭐 했어야. 근데 성과는 안 보여. 내가 하나님 일을 위해서 막 열심히 전도하러 다니고 뭐 하고 했으면 하나님이 막 이렇게 이렇게 사람을 붙여주셔갖고 우리 교회에 뭐 내가 하고 있는 모든 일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생각하고 일했으니까 달란트가 이렇게 만들어져야 되는데 안 보여. 매일 한 거 같은데. 근데 자기는 했대. 왜? 내려놓지 않아놓고. 내가 내 모습이 감춰지지 않았는데 자기는 다 내려놓고 하나님만 의지했대. 근데 하나님은 안 들어요. 제가 젊은 시절에 이렇게 저도 이제 신학을 하려고 막 했는데 이 방법 저 방법 이 방법 저 방법으로 다 막으셨어요. 그래갖고 참 이모저모로 뭐 교회 뭐 행사 뭐 다 주관하고 뭐 진짜 날고 기었습니다. 날고 기었다고 해야 될 정도로 아주 이게 소문이 날 정도로. 근데요, 하나님은 저를 써야 될 때 딱딱 썼어요. 내가 이거 하고 싶습니다 하고 얘기해서 안 들어주셔요. 왜? 하나님은 계획하신 대로 나를 끌고 가서 끌고 간 자리에서 나를 일하게 하셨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까지도 그래요. 뭐든지 하나님 앞에서는 내 모습이 감춰지길 기대해요. 그래서 교만하지 않으려고 그러고 내려놔야 되겠고, 그리고 순종해야 되겠고, 하나님 일이라면 내 일보다 먼저 해야 된다. 그래서 신앙생활 하면서 제가 제일 많이 겪었던 모든 일들 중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순종해야 돼요. 순종만이 하나님이 나를 쓰시는 거야. 하나님이 쓰셔야 되는데 내가 일을 하려고 해요. 그러면 하나님은 안 쓰셔요. 우리는 이제는 내려놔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하나님 쓰시게끔 내 길을 닦아놓으셔야 돼요. 내가 가지 마세요. 하나님이 끌고 가실 수 있도록 나만 내려놓고 충성하는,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